네, 지금 콜로니를 하나 찾았습니다. 네, 이쪽, 이쪽에 지금 다이아케마랑 여기 다른 가시개미 종류가 보이거든요. 이번 다이아케마 콜로니는 좀 큰 것 같아요. 여기저기 지금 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. 그리고 다이아케마는 어차피 서열제라 계속 잡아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약 세 종류의 개미가 보이거든요. 가시 종류 한 개, 한, 한 종류, 침개미류 한 종류인데 여기는 땅도 파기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닥치는 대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왜 이렇게 안 빨려? 아, 왜 이렇게 못 잡니? 계속 잡고 있는데요. 얘는 잡히고 있죠. 여기서 이것도 한번 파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여기도 콜로니가 굉장히 큰 콜로니, 콜로니인 것 같아요. 또 위에 한 방. 이쪽에 알집이 있을 것 같은데, 아, 위쪽에도 있네. 엄청 큰 콜로니인가 봅니다. 이 안에가 가장, 지금 여기저기 계속 개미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. 아, 삽을 사금치 해야지. 아, 이게 자꾸 촬영을 하면서, 혼자 촬영하면서 한 손으로 이걸 하니까 여기가 메인 구멍이에요. 그리고 이 위쪽에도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이 위쪽에 구멍.
우선 이거 넓적하게 해서 이쪽에도 트랩을 하나 설치해 놓고 갈까 싶, 싶어요. 어? 잘못 갖고 와가지고 개미 있는 걸 갖고 왔네. 아씨. 우선 자, 트랩을 이렇게 또 하나 설치를 하겠습니다. 문제는 여기에 저만 채집을 오는 지역이 아니라, 와, 이 개미, 모기, 와, 씨, 모기떼가 한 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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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마리가 저를 물고 있어요, 지금. 네, 이렇게 트랩을 하나 설치해 놓고 가고요. 우선 잡힌 녀석들 끄고, 지금 잡은 다이아케마들이고요. 이 녀석들은 기존 제가 갖고 있는 개체 넣어서 배틀로얄로 우선 그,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그 서열을 가리게 할 겁니다. 다른 종류도 한 마리 들어가 있는데 상관없어요. 그래서 이 종류를 갖고 군체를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더 있는데 얘네들은 트랩을 만들어 놨으니까 한 며칠 있으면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다음에 왔을 땐 저 트랩만 걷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뭐하던 장소인지 모르겠으나 여기도 다이아케마 집 있지만 좀 아까 잡았기 때문에 안 잡겠습니다. 여기 이거 옮긴 지 얼마 안 돼 보이기도 하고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. 얼마 안 된 것 같아요, 뭔지. 그죠? 바퀴벌레만 있고.
어, 논 지 얼마 안 된 돌이네, 다.
가져오지 마, 아버지.
갖고 오지 마! 여긴 예전에 무덤이었나봐요. 어,
무덤이야, 뭐야?
옛날 무덤.
무덤?
어, 어.
무덤 맞아?
이런 거는 찝찝해서 뒤쪽으로 돌아가자. 제가 또 나름 겁이 많은 스타일이라. 여기 밑에도 무덤이었나봐요. 이것도인가 그럼? 아, 찝찝해. 여기에도 이런 게 있네. 아, 또 올라가야 된다. 위쪽으로 올라왔는데, 아, 찝찝하게 무덤터네요. 물론 계셨던 분들은 딴 데로 다 이사를 갔지만 좀 찝찝해서 다른 쪽으로 올라가야겠어요. 옮겼는데도 다 무덤터라, 아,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늦게 오기도 했는데 지금 다섯 시거든요. 근데
여보, 여보.
지금 약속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 남아 있어서 내려가서 씻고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그러려면 지금 슬슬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서, 원래 다음번에는 저 위쪽으로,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지금 이쪽 산길로 올라갔듯이 다 무덤밖에 없네요. 여기도 개미 무지하게 많겠네요. 네, 가시개 개미 종류 중에 베짜기처럼 그 집을 잎사귀 위에 만드는 녀석들인데요. 지금 콜로니는 안 보이는데 개미들만 보여서 지금 따라가 보고 있는 중입니다. 개미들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. 집을 찾자. 어디까지 가? 얘네들? 지금 딸이 얘네 집 찾아서 계속 가고 있어요. 와, 씨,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여기까지 있어?
어, 저기 있어. 아, 저기 있어?
지금
여기도 있다.
계속 보이거든요, 네. 개미는? 근데 콜로니를 못 찾겠네? 군체가 엄청 큰 건가 봐요.
어디까지 있어, 개미가?
여기까지.
어.
어딨어?
이 위에 있을 것 같은데, 콜로니가? 그럼 못, 찾, 못 찾지. 너무 높은데? 개미 콜로니를 찾는 것 중에 제일 편한 게 이렇게 개미를 따라가는 거야.
어딨어? 여기밖에 없다, 여기.
지금 여기까지 있어?
응. 여기 많다.
어디? 여기? 지금 콜로니가 어디 있는지를 못 찾겠네? 나무 위에 있을 건데, 바닥이 아니라. 여기까지 있네, 개미가.
없다, 없다. 위에 있을 것 같아요.
너무 높이 있는 건 못 잡지.
그래서 신경만 여기도 하나 있다.
어, 여기도 있어, 지금. 여기도 있고.
여기. 여기.
지금 콜로니가 이 위에 어디에 있나 봐.
여기.
이건 못 잡겠다. 아쉽지만 반대편, 그럼 저쪽 반대편은 어디까지 갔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왜냐면 요 주차장 라인을 따라서 쭉 개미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그럼 콜로니가 이 근처에 어디 있다는 거예요. 얘네들은 땅속이 아니라 나무 위에다가 콜로니를 짓는 종류라. 그리고 한번 잡으면 복수가 막 이삼십 복수도 터져 나오기도 합니다. 막 백 복수도 가능하고요. 지금 저 맨 위에 큰 콜로니가 하나 있긴 한데 십 미터 이상 높이 있는 데라 채집이 불가능해서 이쪽이 제일 많이 보이거든요. 지금 많이 있죠, 개미가. 그럼 콜로니가 분명히 근처 어디에 있어. 분명히 있어. 있을 겁니다. 여기서도 많이 보여요, 개미가. 나무 속을 잘 봐야 돼요. 어? 뭐? 몰라. 개미들이 나무 위에서도 많이 보이거든요. 이렇게 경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럼 이 위에 어디에 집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안 보이는데 지금 못 찾고 있는 건데.
거기 뒤에 있어?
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서 찾고 있는 거야. 저기 있다. 우선 끄고 잠깐 끄고 저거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를 떼어내려고 보는데 밑에 떨어진 콜로니가 하나가 있어요. 조그만 게. 그래서 우선 여왕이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신생 콜로니네요. 만든 지도 얼마 안 됐고 지금 이미 여왕은 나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여왕은 나가 있는 것 같고 다른 큰 대형 콜로니 하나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지금 여왕개미는 안 보이는 상태라 큰 집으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오늘 통을 너무 조그만 것만 들고 와서 지금 상황이. 아, 따가워! 아, 얘네 엄청 깨물어요.
신발이 더 있어.
엄청 깨물어. 엄청 깨물어.
신발이 더 있어. 신발! 아빠 신발. 아빠 신발.
알아. 여기다 쑤셔 넣어야 되는 상황이라. 나 콜로니가 저 위에 있거든요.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와, 지금 이 안에 여왕이 얼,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.
와.
아마 있을 거예요. 얘네 엄청 깨물어. 찾았다, 여왕. 여왕 한 마리.
아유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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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, 따, 까. 아우, 따가. 아!
엄청 따갑지?
아! 옛날에 안 따가웠었는데, 그지?
얘네 엄청 따가워, 깨물면. 지금 여왕 한 마리는 넣고
옛날에 안 그랬는데.
여왕 한 마리 여기 더 있다.
어디?
보면 큰 애가 보이죠? 여왕 두 마리.
얘네는 왜 하얀 거 발랐는데도 올라오지?
아, 잘 안 발라서 그래. 아주 옛날에 발라놔가지고. 여왕 두 마리 넣고요. 얘는 어차피 다른 애들이 아마 위성을 할 것 같아.
자, 우선 여왕 두 마리는 들어가 있고요. 어, 보자. 여기서 여왕만 찾아낼 거거든요. 여기 한 마리 더 있다. 여왕. 어? 어디 갔지? 어, 씨. 엄청 깨물어. 아파.
안 따가워?
아, 많이 따가워.
옛날에
지금 여왕만 골라내서 담을 거예요, 몇 마리. 아마 뭉쳐있는데 여왕이 있을 확률이 좀 높아서
아, 나는 왜 안 챙겨, 아빠?
안 챙겨도 돼. 그리고 이렇게 놓고 가면 여왕이 여러 마리라 얘네들끼리 다시 뭉쳐요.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나머지 애들 안 잡아가도. 자, 여왕개미를, 그러니까 여왕개미를 다 잡는 게 아니라 몇 마리만 잡, 잡는 거예요. 어차피 이 안에는 여왕개미가 두세 마리 이상 들어있어서 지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왕이 지금 세 마리 정도 넣어놓은 상태라 그 정도만 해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네요. 그래도 콜로니를 찾아서, 역시 개미를 따라다니다 보면 콜로니가 나와요. 이렇게 부는 거는 개미들 움직이라고. 그러면은 여왕개미들이 돌아다니면 눈에 쉽게 띄어요. 크기 사이즈가 틀려서. 우선 얘네들은 이 상태로 그냥 놔둬도 이미 여왕이 다른 여왕이 있기 때문에 다시 콜로니를 질 거거든요. 다 완전 채집은 하지 않겠습니다. 나중에 또 얘네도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지금 여왕은 한 세 마리 이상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했어요. 이제는 진짜 하산을 하려 합니다. 아, 엄청 깨물어. 너무 아파. 네. 한, 이 안에 못해도 한 삼백 마리 이상 될 거예요. 여왕개미도 분명히 확인했고요. 엄청 많죠. 애벌레랑 고치도, 고치도 있고. 우선 정확한 건 이따가 분리하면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우선 이렇게 오늘 두 종류의 개미 그리고 한 마리 하늘소를 채집하고 하산하겠습니다. 얘네는 이제 다시 이 안에 있는 여왕개미가 더 있을 거기 때문에요. 저 위에도 아직 다 털어낸 게 아니라 이 안에도 여왕이 더 있을 거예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콜로니를 만들 거라 다음에를 생각해서 이 상태로 더 이상 채집은 하지 않고 가겠습니다.
아니요, 여기다 그거 묶어놔.
지금 얘네 군체가 아마 못해도 몇만 마리짜리 군체일 거예요. 그러면 진짜로 하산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